경천대로 오세요. 낙동강 제일경 내 사랑 경천대 상주는 내 사랑.
상주FM 93.9MHz 노래와 다채로운 이야기로 함께하는 가수이자 노래 강사로 활동 중인 하윤정입니다. 예, 그 삼복 더위에 정말 찜통 더위에 고생들 많이 하셨죠? 그동안 참 지는 더위에 고생 많이 하셨는데 그래도 또 조금은 남았죠. 그러나 이번 주 목요일 날 처서라네요. 처서. 저는 뭐 우리 아버지가 그 농사를 지었지만 한자를 많이 아시고 공자왈 맹자왈 하셨는데 그때는 귀담아 듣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처서라는 그 단어를 한번 찾아보니까 처리할 처, 더위 서, 더위를 처치한다. 곧 더위가 없어진다는 뜻입니다. 24절기 중 14번째 절기, 태양이 환경 150도 일대입니다. 여름이 지나면 더위도 가시고 신선한 가을을 맞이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보통 처서가 지나면 더위가 식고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일교차가 큽니다. 원래 처서는 8월 22일 목요일이네요. 예, 이렇게 그 가을이 정말 성큼 다가온 듯한 그런 기분입니다. 이렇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지내시면은 이렇게 더위가 좀 덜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을을 먼저 이렇게 생각하며 받아들이는 그런 기분으로, 예, 오늘 선곡한 노래는 첫 번째로 가을밤. 예, 원래는 그 윤복진 시인께서 작사를 하셨다는데 이 선생님께서 이북으로 월북하셔가지고, 예, 이태선 시의 가을밤으로 되어 있다네요. 가을밤과, 예, 내내 작곡은 박태준 선생님께서 하셨는데 오빠 생각도 박태준 선생님 작곡입니다. 두 곡 함께 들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상주FM 93.9MHz입니다.
상주FM 93.9MHz 하윤정의 가요톡톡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가을밤 이 노래는 그저 금지곡이었다가 예, 나중에 또 이태선 씨의 노래로 박태준님 작곡으로 이렇게 우리가 함께 듣고 부를 수 있어서 참 행복한 것 같아요. 가을이라 하면은 좀 쓸쓸함을 느끼는 건가요?
제가 그래서 처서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선곡을 하면서 저도 이렇게 조용히 노래를 들으면서 눈물을 많이 흘리곤 했습니다. <laughs> 예, 눈물도 흘릴 때 흘리면은 인체상 도움이 됩니다. 예, 그 마찬가지로 가을을 생각하면서 예, 섬집 아기와 어부의 노래 함께 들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상주FM 93.9MHz입니다.
엄마가 섬그늘에 굴 따러 가면 아기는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바다가 불러주는 자작 노래에 팔베고 스르르르 잠이 듭니다. 아가는 잠을 곤히 자고 있지만 갈매기 울음소리 마음이 설레요. 다 못 찬 굴바구니 모래에 희고 엄마는 모래길을 달려옵니다. 달려옵니다.
푸른 물결 춤추고 갈매기 떼 넘나들던 곳 내 고향집 꼬막사리가 황혼빛에 물들어간다. 어머님은 된장국 끓여 밥상 위에 올려놓고 거기 찾는 아버지를 밤새워 기다리신다. 그리워라 그리워라 푸른 물결 춤추는 그곳, 아, 저 멀리서 어머님이 나를 부른다. 어머님은 된장국 끓여 밥상 위에 올려놓고 거기 찾는 아버지를 밤새워 기다리신다. 그리워라 그리워라 푸른 물결 춤추는 그곳, 아, 저 멀리서 어머님이 날 부른다. 어머님은
상주FM 93.9MHz 하윤정의 가요톡톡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제가 이제 이 방송을 진행하면서 이제 선곡하는 게 참 조금 힘든 부분이거든요. 조금이 아니고 많이 힘들 수도 있겠죠. 예, 운동하면서 걷기 하면서 노래를 들어가면서 선곡을 하면서 가을이란 노래의 주제로 이렇게 찾아보니까 이런 많은 노래들이 있지만 이 동요들이 우리 어릴 때 학교 다닐 때 배웠던 노래고 아주 공감되는 부분이라서 선곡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노래를 들으면서 예, 하늘 간 우리 아들 생각하면서도 이 노래 들으니까 그래 좀 구슬퍼가지고 여러 가지 노래 오늘 들었던 노래가 그렇죠. 들으면서 이렇게 눈물을 흘리곤 했습니다. 그래서 눈이 좀 깨끗합니다. 안구건조증 해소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잠시 쉬어가는 시간으로 시 한 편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혜인 시인님의 시, 제목은 괜찮은 척하며 사는 거지. 사람들은 제각각 괜찮은 척하며 살아가는 거지. 괜찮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프지 않은 척하며 살아가는 거지. 아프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힘들지 않은 척하며 이겨내는 거지. 힘들지 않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사람들은 보이지는 않지만 모두 자신만의 삶의 무게를 이고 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남의 짐은 가벼워 보이고 내 짐은 무겁게 느끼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을 뿐입니다. 모퉁이를 돌아가 봐야 거기에 무엇이 있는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가보지 않고 아는 척 해봐야 덕되는 게 아무것도 없지요. 바람이 불고 비가 쏟아져 아픔과 고민이 다 쓸려간다 해도 꼭 붙들어야 할 것이 있으니 바로 서로의 믿음이라는 마음입니다. 온도계가 생기고는 가장 뜨거웠다는 8월도 괜찮은 척 살아내시느라 수고가 많으셨고 그래도 또 태양 같은 열망으로 9월을 기대해 봅니다.
네, 우리 사람들이 안 그런 척, 뭐 그런 척 정말 그 공감이 되는 그런 시인 것 같아요. 남의 것은 가벼워 보이고 내 집은 무겁게 생각되고 남의 것은 정말 좋아 보이고 정말 저 사람은 돈도 많을 것 같고 걱정도 없을 것 같고 아프지도 않을 것 같고 그렇게 사는데, 그래요. 사람이란 다 이렇게 걱정을 가지고 그냥 참고 이렇게 이겨내며 묵묵히 살아가는 게 인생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다음으로 이어지는 곡은 둘다섯의 밤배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주FM 93.9MHz 하윤정의 가요 톡톡입니다.
검은 빛 바다 위를 밤 빼저 밤 빼 무섭지도 않은가 봐 한없이 흘러가네. 밤하늘 찬 별들이 아롱져 비칠 때면 작은 물을 찾아 은하수 건너가네. 끝없이 끝없이 자꾸만 가면 어디서 어디서 잠들 텐가. 볼 사람 찾는 이 없는 조그만 밤배야. 끝없이 끝없이 자꾸만 가면 어디서 어디서 잠들 텐가. 볼 사람 찾는 이 없는 조그만 밤 배야.
상주FM 93.9MHz 하윤정의 가요톡톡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삼복더위가 지나가는 마지막 그런 순간이잖아요. 태양이 얼마나 뜨거운지요. 정말 사상 최대의 참 뜨거운 태양이잖아요. 그런데 저는 위로를 받는 게 이 뜨거운 태양 열로 인해서 우리 벼가 알알이 익어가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으로 먹는 밥이 되는 쌀이 이게 연걸어가는 그런 더위를 이렇게 생각하면은 정말 참아도 좋다, 행복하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더위를 시원하게 느끼려고 노력합니다. 예, 어쨌거나 모든 곡식이 알알이 연걸어가는 우리 삼복더위에 건강 잘 챙기시고 또 밝은 희망찬 가을을 맞이하는 그런 기분으로 마지막 곡으로 초롱불 엘레지 하윤정의 노래 함께 하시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상주FM 93.9MHz 하윤정의 가요 톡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불러보는 마음의 동반자, 흩어진 추억길을 다시 또 한번 옛날처럼 아롱지는 님의 자욱이 세월 흐른 오늘이 또 그려지네. 세월 흐른 오늘이 더 그려지네. 언제나 불러보는 마음의 동반자, 정다운 쌀인 문을 다시 또 한 번 그날처럼 물결치는 님의 미소가 세월 흐른 오늘에 더 그려지네. 세월 흐른 오늘에 더 그려지네. 더 그려지네. 더 그려지네. 더 그려지네. 더 그려지네.